네, 안녕하세요. 강사 UPWISE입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번 영상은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이 QGIS Beginner 올인원 스타터팩 강의의 첫 번째 영상이고요. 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강의가 어떤 강의인지, 왜 제가 이 강의를 기획을 하게 됐고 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뒤에는 짧게 강사 소개까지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강의는 이름대로 이제 올인원 스타터팩이라는 이름대로 큐지아이에스에 대한 어, 주로 쓰이는 그런 대부분의 기능들을 전부 다 묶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시각화에 대한 기능과 그리고 마지막에는 실전 예제를 풀어서 저희가 배웠던 기능들을 직접 활용해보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인프런에서도 이전에 QGIS 관련 강의를 두 개를 업로드를 했었는데요. 처음에 업로드를 했던 게 이제 큐지아이에스랑 파이썬 코드를 통해서 분석을 조금 자동화하고 그리고 각 기능들에 대한 이론과 실습을 다뤄보는 강의가 하나 있었고, 두 번째는 시각화 위주로 해서 어, 시각화의 다양한 기능을 소개시켜드리고 그리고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그 조판을 활용해서 어떻게 하나의 완성된 지도로 만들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소개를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앞선 강의들은 큐지아이에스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내용보다 분야 분야별로 해서 특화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이제 앞선 두 개의 강의를 들어주신 분들이랑 그리고 외부 특강을 다니면서 많이 질문을 받았던 것 중에 어, 이런 하나의 분야에 특화된 강의도 좋지만은 QGIS 전반에 대해서 조금 알 수 있는 강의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의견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좀 큐지아이에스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혹은 이제 조금 다뤄는 봤지만 상세한 어떤 기능들을 써보거나 실제 분석까지 해보진 않으신 분들이 큐지아이에스를 배우고 싶을 때 어, 어디서 좀 배울 수 있을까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잘 정리되어 있는 채로 배울 수 있는 어떤 강의라던가 뭐 플랫폼이라던가 이런 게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인프런에서 이렇게 QGIS 전체적인 주로 쓰이는 기능들을 어, 다루는 강의를 제작을 하게 되었고, 강의의 구성은 크게 네 개의 섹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섹션에서는 저희가 큐지아이에스를 배우고 실습을 하는 강의이지만 어, 그 전에 지아이에스라는 게 뭔지 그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어, 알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아이에스에 대한 기초적인 이론, 개념 같은 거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큐지아이에스를 설치를 한 다음에 어, 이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 그 안에 우리가 어떤 자료를 넣고 확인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어, 서로 다른 자료들을 연결시키는 조인이란 거를 배우고서 섹션 일이 끝나게 되고요. 섹션 이는 이제 큐지아이에스에서 우리가 쓰는 대표적인 두 가지의 자료 형태라고 하면 벡터형과 raster형이 있어요. 그래서 섹션 이는 벡터형 자료에 집중된 어, 영역이고, 벡터 자료를 열어서 뭐 속성이나 속성 테이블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걸 배우고 어, 기초, 중급, 고급으로 기능들을, 분석 기능들을 나눠서 한 번씩 다 배우고 실습까지 해본 다음에 마지막에는 시각화를 하고 마무리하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섹션 삼는 벡터 대신 raster 자료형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초중 고급 분석 기능을 한 번씩 활용을 하고 마지막엔 시각화까지 하는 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섹션 사는 이제 실전 예제 네 개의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요 각각이 이제 실전 예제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결과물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강의 전체를 들으면서 배웠던 기능들 중 어, 전부를 여기서 사용하진 않지만 그래도 중요하고 자주 쓰이는 기능들을 어, 실제로 활용을 해보고 내가 문제를 풀면서 소프트웨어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기능도 익힘과 동시에 내장되어 있는 분석 기능도 한 번씩 써보면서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어, 만들고자 이제 섹션 사 실전 예제까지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강의 길이는 한 열두 시간이 조금 안 되는 길이가 될 것 같고요. 어, 사용하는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섹션별로 나눠가지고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요 강의 활용 데이터 같은 경우는 그 다음 영상에 강의 화-, 자료 다운로드랑 같이 구성을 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강사 소개를 또 간단히 드리면은 저는 이제 인프런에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UPWISE라는 이름으로 QGIS 전문으로 하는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저는 이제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에서 석사 학위를 취득하고 지금은 어, 동대학원에서 박사 수료를 하고 이제, 어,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아이에스나 remote sensing 같은 공간 자료를 이용한 연구나 프로젝트 같은 걸 많이 진행을 했었고, 어, 인프런에 보시는 강사 프로필을 보시면 제가 진행했던 이제 외부 특강 이력까지도 확인을 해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그것도 한번 봐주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떤 강의를 했, 했는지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큐지아이에스에 대해서는 그래도 어떤 기능을 소개하고 이것들을 교육하고 같이 실습을 해보는 데 있어서는 경험이 있는 편이어서 여러분들에게도 어 제가 필요한 기능들을 잘 가르쳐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연락처는 여기 보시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강의 관련 문의든 아니면 뭐 다른 문의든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되고, 어, 인프런에다가는 강의 관련 질문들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답변을 달아드리려고 네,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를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여기 위에 보시는 것처럼 어, 하나의 강의로 QGIS 이론과 실습까지 배우는 스타터팩 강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처음 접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조금 맛보기 정도로만 활용을 해본 입문자분들께서 듣기에 적합하다고 생각이 되고, 또 다양한 기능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 배우고자 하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면 그 부분만 따로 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강의 소개 그리고 강사 소개에 대한 부분은 여기까지 간략하게 하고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선 저희가 사용하는 데이터를 조금 더 상세히 설명을 드린 다음에 거기에 있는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서 어, 저랑 같이 수업을 들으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